어린이날인 오늘 전국에 걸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에는 100mm 이상의 비가 예상됩니다. 제주 산간 지역에는 무려 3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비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며 강하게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외 활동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제주 산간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호우경보와 주의보를 발령하였습니다. 이번 비는 오늘 오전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한 비바람으로 인해 강풍과 풍랑 또한 조심해야 할 상황입니다. 해안가와 산간 지역에서는 초속 25m 이상의 태풍급 돌풍이 예상되니 야외 활동 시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까지 이어질 이번 비로 인해 연휴 마지막 날인 월요일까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치고 나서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등 변덕스러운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